개구장이 아치 이번에 또 읽어주라고? 이번에 20권. 주사는 무섭지 않아. 우리 딸은 주사를 무서워하는데? 한번 읽어볼까? 짠짜란짜란짠.
아치 수술했어.
너 읽어봤구나? 아치는 그네 타는 걸 좋아해. 높이 높이 싱싱싱 후. 우리 딸도 이렇게 타는 거 좋아하잖아.
어.
아빠는 무서운데 이렇게 타면 떨어질까봐. 야, 떨어졌잖아. 봤어? 귀가 찢어졌네? 까당. 아치가 그네에서 떨어졌어요. 너도 아까 이렇게 타다가 넘어질 뻔 안 했지? 팔 힘이 세서.
넘어지면 했어.
아, 이렇게 조심해야 돼. 돌멩이에 떨어졌네 또. 아, 큰일 났어. 아치 귀에서 피가 나. 아, 지지 동화책인데 너무 많이 찢어놨네. 삐뽀 삐뽀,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아치 귀에서 피가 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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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원에 가자. 곰돌이가 업고 뛰고 있어. 우와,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아치 귀에서 피가 나요. 빨리빨리 치료해주세요. 괜찮아. 금방 나을 거야. 너희들은 밖에서 기다리렴. 하마 간호사네. 우선 상처를 소독하고 그 다음으로는 뭐 할까? 소독한 다음에 뭐야? 주사를 맞아야 해요. 아, 나는야 주사를 잘 놓는 간호사. 주사는 나에게 맡겨요. <laughs> 주사 엄청 큰데? 우리 딸은 이거 맞을래? 큰 거?
아니, 무서워.
왕주사기는 코끼리 주사. 아, 이게 용량 따라 이게 맞는 게 있나 보다. 꼬마 주사기는 개미 주사. 아치의 주사기는 어떤 걸까요? 으아, 주사 싫어, 살려줘. 아, 도망간다. 아치가 도망가, 잡아라. 아치야, 이리 와. 아치 도망가면 안 돼. 주사를 맞아야 빨리 낫는단 말이야. 아, 아치 걱정 마. 아치 힘내. 그래, 주사는 하나도 안 무서워. 주사 진짜 안 무서워? 아치 힘내. 와, 아치 대단하다. 꾹 참아. 주사 놓는다. 주사는 하나도 안 무서워. 쿡. 하나도 안 무서워. 옴냠냠냐. 아치는 잠이 들었어요. 쿨쿨쿨. 아, 마취 주사를 놓고 수술하나 꼬매나 보다. 아치가 잠든 사이 의사 선생님은 아치의 귀를 꼬매고 약을 바르고 붕대를 감아요. 이제 다 됐다. 친구들아 고마워. 헤헤, 하나도 안 아팠어. 아치 얼른 나와서 같이 놀자. 오늘은 아치가 붕대 푸는 날. 우와, 아치귀가 다 나왔어요. 아치야 정말 축하해. 축하 선물로 뭐 줄까? 뭐 줄 것 같아?
안 줘.
안 줘? 아, 그네 타네? 또? <laughs> 개구쟁이네 진짜.
우는 아이 병원 가는 걸 두려워해요. 많은 아이들이 병원을 싫어해요. 막무가내로 병원에 가지 않으려는 아이, 청진기만 보고도 울음을 터뜨리는 아이, 주사를 맞을 때 난리를 피우며 도망가는 아이들도 있죠. 아치도 우리 아이들의 모습과 꼭 닮았어요. 친구들과 놀다가 다친 아치는 병원에 가요. 의사 선생님은 아치의 상처를 소독하고 간호사 선생님은 주사기를 가져오지요. 무시무시한 주사기 앞에 잔뜩 겁을 먹은 아치는 도망을 가요. 하지만 친구들에게 이끌려 다시 병원에 들어서지요. 아치는 친구들의 응원에 힘입어 주사는 하나도 안 무서워라며 용감하게 주사를 맞고 잠이 들어요. 그 사이에 의사 선생님은 아치의 상처를 치료해 주신답니다. 아이들은 아치를 보며 공감할 거예요. 또 수술을 잘 마치고 회복한 아치의 모습에 안도감을 느낄 수 있겠죠. 병원 가는 것을 두려운 아이의 마음을 이해해 주세요. 그리고 아치가 치료를 받는 과정을 차근차근 살펴보며 왜 주사 맞을래? 왜 주사 맞고 싶어? 왜 그래? 왜? 팔 아파?
찾아야지.
자자.
짜장면 소리.